아, 빼보는 거.
보통은 빼보는 거야. A 빼기 B.
맞아, 이거.
어? 그래서 AB 빼기
맞아. 아, 기억난다.
그 음수.
얘는 AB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이고 여기를 A, 분모를 AB로 만들어요. 그럼 위에 뭐가 돼? 제곱이죠? 응? A제곱 B제곱. 그러면 얘는 AB분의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응? 이렇게. 이렇게 하면 힘든데.
히, 헤이.
그죠? 뭐가 안 나오네. 안 나오니까 일단 놔두고 다시. 얘를 따로 얘분의 얘, 얘분의 얘 봐요. 그럼 어떻게 나오니? 얘분의 얘는 A 하나 약분되면 B분의 A. 얘하고 얘분의 얘는 B 하나 약분하면 A분의 B.
B. 아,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어?
네.
얘를 산술기하 들어갈 수 있죠.
아, 제발.
아, 2루트 1 아닌가, 그냥?
산술기하. 뭐보다 크거나 같아? 2루트 B분의 A, A분의 B. 2 나오죠?
네.
그래서 2. 얘 최소값이 2야.
음,
그럼 AB는 어떻게 되니? AB는 AB 곱하면 1보다 클까 작을까?
1.
그러니까 2분의 1, 3분의 1 해봐.
아, 1보다 작죠?
얘 1보다 작죠? 곱해도.
네.
어? 1보다 작아, 1보다 작아. 그럼 얘가 0. 몇 몇이야? 빼기 2야.
말이 안 되네.
안 되죠? 음수죠?
네.
음수면 누가 큰 거야? B가 큰 거야.
B.
양수면은 A가 큰 거고
어, 대입하면 안 돼요.
음,
0이면 같은 거고. 그래서 A보다 B가 크다 이렇게.
아,
대입한다고 하면 대입해도 돼. 뭐 여기다가 2분의 1, 3분의 아니야. 3분의 1, 2분의 1이죠? 어? 3분의 1, 2분의 1 대입해봐. 그래도 돼.
음.
상관없어요, 그래도.
그렇게 해주세요.
어?
그렇게 해주세요.
그렇게 해도 돼. 일단 하나만 했으니까 나머지는 그럼 해봐야 되지. 어? 대입해봐.
2번?
어.
3번? 2번? 그래도 2보다 그나마 작아요.
얘는 봐봐. B분의 A 더하기 B분의 B는 1이죠.
아, 아니다, 아니다. 어, 맞는데? 아, 그러네.
그럼 B분의 A는 1보다 클까 작을까?
2루트 2분의 2?
한번 써보자. 2분의 1분의 3분의 1. 역수에서 올라가면 3분의 2. 그러니까 0. 몇 몇이죠? 그러니까 1 더하기 0. 몇몇, 1. 몇몇.
1.1.
얘
네,
음,
2
왜 그렇게 된 거지? 아,
역수에서 올라가면 되지. 역수에서 올라가면 2.
아, 네.
그치?
아니.
2점 몇몇 아니에요? 1 더해야 되잖아요.
1, 얘가 0. 몇몇. 3분의 2.
그쵸.
아, 네.
이렇게 해도 돼. 자, 0, A, B, 1이죠?
어, 헷갈려.
양변을 b로 나눠.
그거 안 되던데.
B로 나누면
어, 되네?
1보다 4 작아. 어? B분의 A는 1보다 작아.
양수네.
0보다 커.
근데 저기 1에도 B로 나눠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디?
1도
아니,
아니요, 두 개라고만.
B분의
굳이 안 하고 요거만.
아,
그치? 그 다음에 이번에는 A로 나눠봐요. A로 나눠봐. 그러면 여기 1이죠? 1보다 커, A분의 B가. 1점 몇몇.
음,
얘는 0점 몇몇. 어? 0점 몇몇. 그죠? 그 다음에 되죠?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계산해도 돼요.
음.
그래서 B는 1점 몇몇이고 C는, B가 2보다 크니까 B가 제일 커. 그 다음에 얘가 C죠? C는 1점 몇몇, C가 여기. A는 1분의 4가 A. 자, 답은 이렇게 되겠죠.